성함은?
위정현입니다. 저번에는 게임에 대한 이야기를 하러 왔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 해줄 이야기는?
인터넷 시대를 맞이하여 일본이 침몰할 수 있다, 일본이 몰락할 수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러 왔습니다.
본인을 세 줄 이하로 설명한다면?
일본의 과거하고 오늘을 해부하고 분석해서 한국의 미래를 만들어 나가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2009년 8월 28일의 일이었습니다. 샌디에고의 하이웨이였는데 911로 긴급한 전화가 한 통이 왔었습니다.
911 emergency, what are you reporting?
We're going north 125, and our accelerator.
Mm-hmm.
We're going 120, Mission Gorge. We're in trouble. We can't. Well, there's no brake.
Okay.
Gorge, end freeway, half mile. Hold on. Pray. Pray.
Okay.
Oh, shoot. Oh, oh, oh.
Okay. Hello?
일가족이 결국 충돌 사고로 해서 모두 목숨을 잃었던 정말 불행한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바로 문제가 됐었던 차가 토요타의 렉서스였던 겁니다. 놀랍게도 토요타는 그 사건이 터져서 일가족이 다 죽고 미국인들이 이제 비난을 시작하고 토요타 이제 차량의 결함 문제에 대해서 이제 미국의 교통부 등등이 조사하기 시작하니까 그동안에 숨겨왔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는 막대한 차량의 리콜을 쏟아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미국 소비자들은 망치로 뒤통수를 맞은 것 같은 충격을 느꼈다고 그들은 이야기했습니다. 그 사건이 그렇게 상징적이고 너무너무 큰 충격을 주었던 것은 토요타라는 그 회사의 브랜드 또는 일본 기업에 대해서 미국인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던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먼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재밌었던 게 프리우스를 타고 있던 어떤 사람이 브레이크도 잘 안 밟히는 것 같고 조금 흔들리는 것 같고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다라고 토요타 딜러한테 가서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딜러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당신의 운전이 문제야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또 더 놀라운 것은 클레임을 제기했던 사람이 아, 그렇죠 라고 수용하고 집에 갔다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도대체? 이게 바로 구름 위에 신들이 운영하는 기업에서 신들이 만든 자동차로서의 토요타 브랜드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리콜 사건에서 산산조각이 나버렸다는 겁니다. 일본적 생산 시스템이 처음 이제 세계인의 눈에 들어왔던 건 1970년대입니다. 정말 최고의 절정기가 1990년대 아마 초반 중반쯤 될 겁니다. 토요타 시스템으로 대표된 일본의 경영 시스템은 전 세계가 배워야 될 하나의 모범적인 경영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토요타 시스템 또는 일본식 경영이 전 세계의 유행이었냐면 1990년대에 미국에서 그래도 경영학을 한다, 경영학자로 가면 일본어로 된 단어 한두 개를 모르면 컨퍼런스에서 대화를 할 수 끼워주지 않았고요. 그리고 일본 기업을 한 번쯤 가본지 않으면 경영학자로서 전혀 대접받지 못했습니다. 토요타 생산 시스템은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면 Just in Time이라고 많이 알고 있습니다. JIT, 뭐 JIT라고도 부릅니다만 Just in Time은 우리말로 뭐 굳이 번역을 한다면 뭐 적기 공급 시스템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 간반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간반이라는 것은 부품의 어떤 박스에 종이 태그가, 종이 쪼가리가 붙어 있습니다. 그 종이에 예를 들면 볼트 15개 이렇게 적어놓고 종이 쪼가리만을 다시 납품업자에게 넘겨줍니다. 그래서 just in time 속에 그 간반의 구조를 보면 종이 쪼가리가 움직이는 걸 보면 부품이 어디가 필요하고 얼마나 부품이 어디에 소요되고 있고 쓰여지고 있는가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경영 시스템이라는 것은 정말 전 세계가 따라할 수 없는 정말 높은 수준의 뭔가의 통제하고 규율을 보여줬습니다. 많은 나라에서 그렇습니다만 9시에 라인이 돈다고 하면 9시까지 라인에 서서 장갑도 끼고 뭐 커피도 한 모금 마시고 공부도 좀 보고 라인이 돌아가면 9시 한 10분입니다. 근데 토요타의 생산 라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9시에 라인이 딱 스타트한다고 생각하면 대략 8시 50분까지는 작업자들이 라인에 딱 섭니다. 바늘이 딱 시계가 9시에 딱 하는 순간 스위치 버튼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라인이 돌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건 미국인의 눈에 볼 때 이건 뭐 정말 충격적인 광경인 거죠. 뿐만 아니고 QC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퀄리티 컨트롤이라고 부릅니다. 일본 기업의 완벽주의를 이야기할 때 빼놓지 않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게 미국식 품질 관리의 기법은 뭐냐면 통계적 방식입니다. 예를 들면 한 박스에 불량품이 100개 중에서 2개가 나온다. 그러면 아, 2개가 불량이구나 라고 전체를 100개로 이걸 곱하기를 해가지고 통계를 내는 겁니다. 불량률이 나옵니다. 목표 불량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상한선, 불량률에 미달하면 불량률 이내는 모두 이걸 합격 처리합니다. 예를 들면 0.5% 불량률인데 0.3%가 나오면 그 컨테이너 합격입니다. 일본의 품질 관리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불량률 0을 지향하는 겁니다.
그래서 토요타의 이 라인 스탑 제도라는 게 거기서 나온 겁니다. 자동차를 조립하다가 불량이 발견되면 현장에 있는 조립 라인에는 누구라도 이 줄을 당겨서 라인을 멈출 수 있습니다. 라인을 다 세워놓고 왜 불량이 나오지를 연구하고 규명해가지고 그 원인이 밝혀질 때까지 라인을 다시 돌리지 않는 겁니다. 이게 라인 스탑 제도입니다. 100% 완벽하고 100% 무결점인 이런 어떤 제조업의 신화, 이게 바로 1990년대까지 전 세계가 배워야 될 모범적인 대상으로서의 일본 기업, 일본식 경영, 바로 그 신화였던 것입니다.
그런 도요타 시스템, 일본식 생산 시스템이 왜 라떼가 됐다는 거예요?
이 어떤 일본을 움직이는 동력은 모노즈쿠리, 즉 장인정신에 가깝습니다. 해석을 하면. 그래서 모노즈쿠리를 기반으로 하는 경제력, 그리고 조직력을 하나의 기반으로 하는 그런 시스템이라는 것입니다. 제조업에서는 하나의 정해진 아키텍처의 구조의 물건을 만드는 데는 어떻게 보면 최적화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모노즈쿠리라는 장인정신 중심의 사회에서 IT 사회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IT가 제조업을 끌고 가는 사회. 토요타의 최대의 경쟁자는 구글이고 토요타의 최대의 경쟁자는 테슬라입니다. 토요타는 사실 처음에 등장했을 때 전혀 경쟁자로 생각하지 않았었습니다. 왜? 테슬라는 자동차를 만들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자동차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신화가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자동차를 만들어 보지 않는 자는 자동차를 이해할 수 없다. 근데 놀랍게도 테슬라는 자동차를 전혀 만들어 본 적이 없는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소비자들이 열광하는 자동차를 만들어냈습니다. 그건 뭐냐면 자율주행을 결합시키는 새로운 형태의 자동차 아키텍처, 자동차의 설계를 가지고 들어와 버린 겁니다. 그래서 2020년 7월 1일 이야기입니다만 드디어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토요타를 넘어섰습니다. 일본이 전기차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전기차를 무시했던 건 아닙니다. 일본은 다음 단계, 즉 가솔린 다음 단계가 전기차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또 장인정신에 기반한 그 완벽주의적인 하나의 제조업적인 집착이 낳은 패착이자 비극이 또 에리카 프로젝트입니다. 아마 한국이나 글로벌 사회에서 이미 잊혀진 이름일 겁니다. 에리카 프로젝트. 2003년에 시작이 됐던 프로젝트인데요. 이 게이오대 교수를 중심으로 해서 일본의 한 30여 개의 자동차 관련 부품회사, 완성차 회사들 모여가지고 그 하나의 시제품을 만들어냈습니다. 너무너무 훌륭한, 너무너무 탁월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차를 만들었습니다. 무려 시속 360km를 기록했습니다. 전기차가 360km를 달린다는 겁니다. 신칸센이 아닙니다. 근데 <laughs> 보면 바퀴가 4개가 아닙니다. 무려 바퀴가 2배, 8개입니다. 8개. 왜냐하면 360km가 달리려면, 그거 달리려면 바퀴가 4개로는 견디지를 못하거든요. 8개를 만듭니다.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처음 스타트에서 100m를 끊는 기록에서 포르쉐를 능가했습니다. 스포츠카를 이기는 자동차인 거죠. 왜 에리카가 시속 360km 또는 그런 어떤 가속을 중시했냐면요. 어떤 경우에도 장인정신에서는 가솔린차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능가하지 않으면 이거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건 그들의 자존심에 허락하지 않아요. 그래서 돈이 얼마가 들든지 가솔린차를 능가하는 전기차를 만들기 노력했지만 문제는 가격입니다. 한 대당 1억에서 한 3억 원 정도 됩니다. 이걸 누가 사나요? 누가? 근데 이것과 정반대의 대비되는 차량을 중국의 BYD라는 자동차, 전기차 회사에서 자동차 이름이 F3DM이라는 차량이었는데요. 에리카는 시속 최고 속력이 360km였죠. 근데 BYD의 자동차는 시속 50km입니다. 그리고 택시입니다. BYD의 자동차, 전기 자동차는 실제로 이 가솔린 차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장점들은 거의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다 포기한 겁니다. 전기차는 공해를 배출하지 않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즉 가솔린 차처럼 배기가스를 뿜고 이것만 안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택시로 하려니까 당연히 싸야 됩니다. 누가 택시업자가 1억 원에 삽니까? 즉 1,000만 원도 안 되는 이런 싼 차를 가지고 만들어낸 차가 BYD가 만든 바로 전기차입니다. 근데 저 같은 전략을 전공하는 경영학자 눈으로 볼 때는 누가 답일까요? 그건 BYD가 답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현실이 그걸 다 보여줬습니다. 에리카 프로젝트는 개량과 개량을 거듭했습니다만 2017년에 프로젝트가 중단되고 회사는 그냥 청산됐습니다. BYD는 어떻게 됐을까요? 중국의 top 5의 전기차 회사 중에 하나로 지금 약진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게 되면 우리는 누가 답인지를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에리카는 시중에 판매가 된 적이 없어요?
판매가 된 적이 없습니다. 2017년 청산될 때까지 계속 개발만 했습니다. 1990년대 후반부터 밀려왔던 IT화 그리고 글로벌화의 이런 흐름에 적응하지 못한 결과 일본 기업은 정말 충격적인 운명을 맞이했습니다. 이건 1990년대부터 2019년까지의 글로벌 10대 기업을 보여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일본 기업이 30년 동안 얼마만큼 이렇게 몰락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하나의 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1990년부터 이 기업들을 보게 되면 전 세계가 시가총액 1등부터 10위까지 해서 8개가 일본 기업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2000년이 되면 2개로 줍니다. 2010년을 보게 되면 일본 기업이 하나도 없습니다. 소멸합니다. 그 대신에 중국 기업이 등장하게 됩니다. 2019년이 되면 미국 기업이 8개, 중국 기업이 2개에서 즉 2019년과 1990년을 보면 미국과 일본의 지위가 완전히 역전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 제조업의 신화는 거의 소멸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한 줄 리뷰는 장인정신은 일본을 망가뜨린다.
I really like the differences you bring when you arrive. You didn't tell your wife you're here, and baby, that's alright. It'll be our secret, keep it on a lock and key. And when you say you miss her, you're really missing me.